안녕하세요. 다섯 살 이하은입니다.
아, 사진 찍을 때 어떻게 찍어? 이렇게 한번 해볼까? 윙크. 이렇게 하트도 한번 해보고, 조그만 것도 해보고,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그렇지. 하은이 좋아하는 색깔 뭐예요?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파란색.
파란색. 하은이는 사진 찍는 게 재밌어? 춤추는 게 재밌어? 노래 부르는 게 재밌어?
다.
다 재밌어? 하은이 커서 어른 되면, 엄마처럼 어른 되면 뭐 하고 싶어?
음, 음, 병원.
병원에서 일하고 싶어?
응.
음, 하은아, 그러면은 엄마가 사진 많이 찍어줘? 아빠가 많이 찍어줘?
다.
둘 다? 그러면 하은이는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유치원?
네.
뭐 하고 놀아?
친구들이랑 같이 소꿉놀이.
소꿉놀이 하는 거 좋아해? 그럼 하은이는 무슨 역할 해?
음, 친구들이랑 같이, 같이 놀다.
그러면 엄마 해, 아빠 해, 애기 해, 뭐 해?
음, 다 해.
다 해? 음, 하은아, 하은이 동생 있어? 언니 있어? 오빠 있어?
우리 집엔 안 사지만 다른 집에 산다. 우리 집에 많이 들어와요.
오, 진짜? 그럼 하은이 강아지는?
없어요.
어,
고양이도 없어요.
그러면 사자는?
사자도 없어요.
그 코끼리는?
없어요.
그럼 뭐 있어?
다 없어요.
하은이만 있어?
네.
아이. <laughs>